안녕하세요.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사실은 뭐 제 직업은 유학을 가시는 분들이나 해외 나가시는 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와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들을 나누어 드리는 게 제 일이에요. 근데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고 나서 제일 많이 봐주신 영상은 사실은 백반증에 관련된 영상들이더라고요. 한국에도 알게 모르게 백반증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까지 백반증이 완전히 치료되는 그런 그 병이 아니다 보니까 많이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힘드신 것 같아요. 근데 제게는 백반증과 함께 또 다른 어떤 질병도 하나 있습니다. 제가 한 4년인가 한 5년인가 이제 횟수도 잊어버렸어요. <laughs> 제가 수영장에 갔다가 아들 녀석하고 이제 수영장에 갔다가 호흡을 못해서 쓰러졌어요. 수영장에서 다행히 옷은 다 갈아입고 이제 집에 오는 길에 이제 쓰러졌습니다. 이 가슴이 정말로 막 뭐가 불이 타는 듯한 뜨거움 같은 게 있고 호흡이 안 되고 힘이 빠지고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아들이 엄마한테 전화해서 아빠 지금 큰일 났어요. 엄마 아빠가 쓰러졌어요. 빨리 좀 오셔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때 저희 아이가 3학년인가 4학년인가 밖에 안 됐었는데 되게 침착했어요. 침착하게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하고 엄마에게 전화를 해서 엄마를 오게끔. 제가 쓰러지니까 주변 분들이 그러셨어요. 119 불러야 되는 거 아니냐. 근데 이제 그때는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게 뭔지 잘 모르는 상태였기 때문에 아, 와이프가 오기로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고 그 정신은 있었던 것 같아요. 의식이 완전히 없었던 건 아니었기 때문에. 그러고 나서 아내가 이제 저를 데리고 와서 집에 와서 누이고 저희 집사람이 이제 이침을 좀 놨거든요. 그래서 이 양쪽에다가 막 빨리 해서 귀에다 피를 내가지고 이제 호흡이 조금 자연스러워지긴 했으나 계속 아픈 그 흉통 같은 게 있었습니다. 그때 저희 집사람이 이제 페이스북에 약간 장난 반 저한테 약간 비난의 의조로 아유 평상시에 운동 열심히 안 하더니 아들이랑 수영장 갔다 쓰러졌다고 어이구 운동 좀 해 막 이런 식으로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그때 그 페이스북을 보고 저희 집사람의 친구 되는 그 누님이 연락을 왔어요. 야, 거기 증세를 보니 본인의 교수님 중에 한 분이 그런 증세였는데 갑자기 돌아가셨다. 그러니까 빨리 병원에 가야 된다. 지금 그 증세가 이 심근경색 심장에 무리가 되는 그런 어떤 피가 안 통하는 그런 증세가 있는 심근경색일 수 있으니 빨리 병원에 가야 된다. 그래서 그날 제가 제 기억에 이효리가 나오던 민박집, 제주도 민박집 그때 있었잖아요. 그 프로그램을 잠깐 본다고 소파에 좀 누워있다가 아, 너무 힘들어서 나 이제 내 방 가서 저기 누워있을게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집사람이 뛰어와서 제가 결혼하고 처음으로 보는 굉장히 환한 모습으로 빨리 일어나! 딱 그랬어요. <laughs> 지금도 약간 그 모습을 생각하니까 약간 좀 아찔아찔하네요. 그래가지고 옷을 빨리 입고 그때부터 통증이 너무 심해졌어요. 그리고 나서 집사람이 이제 저희가 살고 있는 데가 수지니까 아주대 병원 쪽으로 갔어요. 응급실 가서 차를 딱 파킹했는데 제가 못 내리겠는 거예요. 너무 아파가지고. 그래서 집사람이 차를 파킹하고 제가 잠깐 내리고 잠깐 앉아 있으니까 집사람이 얼른 차를 파킹하고 와서 응급실에 들어가자마자 가슴이 너무 아파서 왔어요 라고 했더니 이제 병원에서도 이 가슴 아픈 증상이 있는 사람들이 심근경색이거나 좀 심각한 병들이 많아서 그런지 빨리 대응해 주셨어요. 접수 빨리 하시고 이제 빨리 피 뽑고 이런 검사들 막 하시고, 그리고 나서 이제 피 뽑은 결과가 나왔는데 그때 당시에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무슨 효소 수치가 굉장히 높다고 심근경색이 우려된다고 이야기하면 스텐트를 넣든지 아니면 수술해야 될지도 모른다. 근데 그날이 주일날이었으니까 의사 선생님이 안 계시다고 상황에 따라서 내일 아침에 새벽에 시술을 해야 될지도 모른다라고. 그래가지고 병원에 좀 있다가 그러면서 조영술이라고 해서 이렇게 액 같은 거를 이 사타구니 있는 쪽 허벅지 쪽에서 주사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었더니 그때는 제가 또 정신이 없고 제가 눈이 나쁘거든요. 그러니까 안경을 벗고 있는 상태니까 조영술 하면서 이게 피가 이만큼 갔는데 여기서 안 통하죠, 이게 끊겼어요, 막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정신이 없었죠, 사실 그 상황에서는. 그리고 나서 결국은 스텐트를 넣는 걸로 결정이 나. 다행히 이 세 개 이렇게 흘러가는 그 심장에 연결되어 있는 핏줄 가운데 마지막 하나가 진짜 실낱 같은 핏줄 하나가 연결되어 있어서 제가 그나마 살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스텐트 집어넣고 중환자실에 있었어요. 그때 굉장히 많은 생각들이 오고 갔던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. 어떻게 보면 제가 죽을 수 있었을 텐데 새로운 어떤 생명을 하나 얻은 듯한 느낌? 인생에 있어서 세컨 찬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저에게 주어진 것 같고, 그때 중환자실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셨는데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심한 고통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저하고 옆에 있던 분만이었던 것 같아요. 나머지 분들은 진짜 심각한 어떤 병과 어떤 사고로 인해서 오셨던 분들이셨기 때문에 그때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퇴원하고 나서 제가 영상이나 아니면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나 이런 어떤 글 쓸 기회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다가 글 쓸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공유하기 시작했어요. 특히나 이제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, 더군다나 겨울이 되면 운동을 많이 안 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흉통이 있을 수 있고, 그런 것들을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증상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참으시는 것 같고요. 웬만하면 다 참잖아요. 가슴에 찌릿찌릿한 어떤 전조 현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제가 그렇게 급박하게 상황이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, 그냥 가슴이 좀 찌릿찌릿하네, 좀 이렇게 아프네 정도만 했지 그걸 병원에 가야겠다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그때가 스트레스 많이 받는 40대 중반 막 이런 나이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일 있고 난 다음에 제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몸이 조금 이상하다고 하면 피검사라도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, 가슴에 이제 찌릿찌릿한 전조 현상 같은 게 있다고 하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병원에 꼭 가서 의사 선생님을 뵙거나 아니면 검사 꼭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이제 2023년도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겨울이 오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 증세로 인해서 계속 4개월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약도 받아오고 심전도라든지 아니면 피검사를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특별한 증상이 없다고 해요. 감사합니다. 그렇게 생각하니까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영상으로 남기는 이유도 너무 터무니없는 뭐 유튜브에서 뭐 유학 읽어주는 남자라고 하는 채널을 <laughs> 가지고 있는데 왜 갑자기 네가 막 심근경색 관련된 이야기를 하냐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이렇게 쓰러지고 난 다음에 회복되고 나서 주변을 보니까 갑자기 부고 소식을 듣거나 안 좋은 소식을 듣는 게 대부분 다 저랑 비슷한 증세. 근데 혼자 있다가 이런 일을 당하면 그냥 백발백중 돌아가시는 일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계속 이렇게 영상들을 통해서 다른 분들에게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을 좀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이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혹시라도 이제 전조현상, 아까 말씀드린 찌릿찌릿한 현상들이 좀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 꼭 가셨으면 좋겠고, 겨울이니까 너무 갑작스럽게 움직이는 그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추운 곳에 갑자기 확 나가신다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몸을 좀 따뜻하게 한 다음에 이제 차가운 곳으로 가시거나 또 너무 급박하게 움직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일이 혼자 있을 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화의 긴급 번호라든지 또는 나에게 와줄 수 있는 사람들의 전화번호를 저장해 두셨다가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기면 전화 꼭 하셔서 안 좋은 일이 발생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. 모쪼록 언제든 닥칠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이기 때문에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, 이런 어떤 저의 그런 경험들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래요. 이상 유학읽어주는남자, 저의 경험, 심근경색에 대한 저의 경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